맛있지, 기우가? 응. 기욱이가 맛있다고 잘 먹는 걸 보니까 가성비 갑 인정인 것 같은데?
어, 인정.
아, 맞다.
구독!
좋아요.
잊지 않았죠?
잊지 않았죠?
안녕하세요, 송블리 여러분. 오늘은 저희가 대전에 유명한 가성비 갑 만두집이 있다 그래서 한번 찾아가서 한번 만두를 사보려고 하는데요. 호돌이 만두라고 가성비 갑으로 유명한 만두집이 있어요. 예전부터 유명했었는데 알고만 있고 이제 가보지는 못하다가 드디어 오늘 이제 촬영도 할 겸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요. 제가 먼저 다른 만두집들을 가격이 어느 정도 하나 검색을 해보니까 보통 열 개에 오천 원에서 육천 원 정도 하더라고요. 근데 여기는 예전부터 되게 오랜 동안 천 원에 네 개였대요. 그러다가 드디어 최근에 가격을 조금 인상을 하셨대요. 그래서 아, 그 전에 가볼걸. 어. 그래도 다른 데보다 저렴합니다. 얼마냐면 오천 원에 열다섯 개. 아까 다른 집들은 보통 열 개에 오천 원에서 육천 원이라고 했을 때 비교해보면 저렴한 편이죠, 많이. 직접 한번 찾아가 보고 포장을 해서 먹어보려고 합니다. 그러면 고고! 갑시다. 짠, 호돌이만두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혹시 지금 육십 개 이만 원어치 하면은 얼마나 걸릴까요?
아, 바로 돼요?
바로 쌀 수 있는데, 예.
아, 네네.
이만 원치가 될래나가 몰라서 그렇죠. 왜냐하면 이게 손으로 하는 거라 많이 하지를 못해.
네.
사람 쓰면 적자고. 그러니까, 예.
음,
우리가 만들지를 못하잖아요, 많이. 다 손으로 하는 거죠.
음,
다. 힘이 들지. 이게 다 손으로 하는 거라 기계가 없어갖고, 그래요.
음,
지금도 원래 손님 많잖아요.
많, 많아도 주지를 못해서 많이 못해요.
아,
만들지를 못해요.
아,
김치만두하고 고기만두하고 섞여 있는 건가요?
예.
아,
오빠 돈 꺼내야 될 거 아니야?
이게 다, 다 싸도 모자라겠는데요.
네, 이게 몇 개예요?
이제 요거하고 저거하고 제가 한번 쉬어볼게요.
어,
네.
어디 먼 데서 오셨어요?
네, 먼 데서 와가지고.
예. 왜냐하면 먼 데서 뭐 손님 듣고 온다고 많이 들어오세요.
<laughs>
네. 요새 갑자기 더 그래서 내가 예, 많이 하지를 못하니까.
어,
예, 그래서 지금
음,
많이 쉬는 것도 없잖아, 우리, 그지?
저희가 마지막 지금 남은 거 사가는 건가요?
그, 그치, 마지막 쪘죠, 이제. 더 안, 더 안 찌니까.
아,
아,
예, 근데 먼 데서 오셨나 봐요.
청주에서 왔어요.
청주, 아, 청주에서는 많이 들어오대요.
아, 그래요?
청주에서는 많이 와요. 만 오천 원어치예요.
아,
이게 오천 원, 이게 만 원.
만, 아, 아, 그래요?
아, 그러면 지금
만 오천 원?
예.
샀어요, 만두. 마흔다섯 개인 거지, 그럼?
어,
저희가 다 털었어요, 가게. <laughs> 저희가 만 오천 원으로 털었습니다, 가게를. 기우가, 우리 무슨 만두 샀지?
고기만두.
<laughs>
엄마, 지금 한번 먹어볼게.
빨리 가가지고 고기만두야.
우와. 아,
앙, 어때?
맛있어.
<laughs> 아유, 잘 먹어. 맛있지, 기욱아? 기욱이가 맛있다고 잘 먹는 걸 보니까 가성비 갑 인정인 것 같은데?
어, 인정.
<laughs> 오!
또야. 너네도 다쳤어?
조금 다쳤지만 이따가 너가 먹어주면 괜찮아.
코코야, 내가 잘못했어.
짠! 자, 집에 가져와서 펼쳐봤고요. 제가 그릇에다가 이쁘게 놓고 먹으려고 했는데 쭌댕이가 이렇게 먹어야 제맛이랍다. 이게 <laughs> 옛날에 먹어본 적이 있대요, 신랑은.
호돌이 만두는 이게 제 맛이에요. 신문지가.
저는 처음.
저는 많이 먹어봐, 많이 먹어봤죠.
일단 차 안에서 기욱이가 하나 먹어봤는데 기욱이는 어, 정말 맛있다고 좋아했거든요.
어, 인정.
저희도 먹어보고 평가를 해보겠습니다. 이게 김치만두랑 고기만두를 막 섞어서 주세요. 그래서 색깔을 잘 보고서는 <laughs> 파악을 하셔야 돼요.
근데 솔직히 무슨, 무슨 만두 몇 개 이런 얘기도 안 하시더라고요.
어, 그냥 완전 그냥 어,
<laughs> 그냥 막 쿨하게 그냥 막 신문지 푹 펼치고, 어?
통화하시면서 막, 막
그 다음에, 어? 이거 포장지 그냥 풀 펼치고 그냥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오랜만에. 어, 되게 오랜만에 먹네. 호돌이 만두.
일단 기본인 그 기욱이 거 두 개 남겼죠. <laughs> 저렴해서 되게 쬐끔할 줄 알았어, 만두가. 근데 그렇진 않네요. 보통 만두 크기예요. 음, 맛있네?
음,
음,
콜라를 먹어보겠습니다. 에이에스엠알. 호돌이 만두집이 굉장히 오래된 그 집이거든요.
김치만두도.
근데 확실히 만두 자체가 그냥 손맛이 느껴져요. 왜냐면은 피도 일정하지 않고 만두 속도 뭐 일정하게 들어가 있는 것 같지도 않고 그냥 그런 맛이에요.
음, 맞아, 맞아. 음. 보통 김치만두 좀 일부러 맵게 하려고 진짜 김치를 쓰는 게 아니고 막 그냥 배추에다가 고춧가루 막 넣어서 하시는 데 많잖아요. 근데 그런 거 같진 않아요. 진짜 김치로 하는 것 같아요.
우리 집 앞이니까 자주 사 먹으면 되지.
음.
어디 먼 데서 오셨어요?
네, 못 내서 와가지고.
네.
만두 귀신이다.
근데 한 가지 아쉬운 건 단무지를 안 준다는 거. 싸고 맛있고 배부르게 먹고 싶을 때 딱이다. 음.
작년까지만 해도 열 개에 천 원이었나요?
한 번만 마셔.
아, 천 원에 네 개? 그러면 삼십 개에 얼마야, 그럼?
다른 데는 보통 열 개에 오천 원에서 육천 원, 삼십 개에 만 오천 원 정도 하는 거죠. 근데 여기는 삼, 사, 아,
대전에 특별하게 이 맛집이 없어요. 근데 곳곳에 이렇게 또 숨은 오래된 맛집들이 있네요.
응, 맞아.
<laughs> 배불러.
오늘 점심 뭐 많이 먹었니?
음, 피카츄가 안 나와.
안 나온다고 이게?
피카츄.
슬픈 피카츄.
슬픈 피카츄는 왜 찾아? <laughs> 그만해! 지금 자리 만드는 거냐?
나는 이제 그만 먹을래.
음.
아, 너무 많이 먹었어. 내가 한 열대 개는 먹은 것 같아. 네가 한 열 개 먹은 것 같아. 그리고 내가 봤을 때는 마흔다섯 개가 넘는 것 같아.
아, 그래?
응.
개수 세신 거 아니었어?
응. 거기 있는 거 다 털었는데 어떻게 거기 있는 게 딱 마흔다섯 개니? <clears throat> 말도 안 되지.
음, 오십 개 정도 되나?
오십 개 안팎으로 될 것 같아. 나중에 이제 이 영상 편집하면서 한번 세봐. 아, 참.
호돌이만두 먹고 기운 내서. 나 아직 다 먹지도 않았는데 그걸 왜 걷다 갖다 왔어? 짜장범벅 주문했다. <laughs> 마지막 한 개 더도. 와, 거기가 일반인 치고는 조금 많이 먹는 편인데 만 오천 원어치 샀는데 여기서 케이오. 대전 호돌이만두 가성비갑 인정!
짠, 호돌이만두 가성비가
<laughs> 그리고 저희가 이런 식으로 이제 또 뭐 가성비 갑인 싸고 양 많고 그런 곳이 있다 하면은 가보려고 하거든요. 그래서 혹시 아시는 곳이 있으시면 댓글로 많이 추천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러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
좋아요.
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이거 왜 안 해? <laughs>